빌립보서 1장 3절에서 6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집사람이 하루는 선물이라고 이렇게 선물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뭔가 하고 열어봤는데, 우리말 번역으로는 반지의 제왕, The Lord of the Ring이라는 책을 사왔습니다. 근데 이게 번역본도 아니고 <laughs> 영어로 된 원서를 사왔는데 두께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이게 선물 맞아? 이게 선물이 아니라 <laughs> 이게 고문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선물 받았으니까 이제 읽기 위해서 앞부분을 보는데 숨이 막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또 영어가 쉽지 않은, 만만치 않은 <laughs> 책이라는 것을 앞부분에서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앞만 몇 장 읽다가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새로운 일을 할 때 참 이걸 때 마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 두께가 두껍고 어려운 책을 대했을 때도요, 내가 이거 끝까지 다 읽을 수 있을까라는 염려하는 마음이 들고, 또 좀 읽다 보면 금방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들곤 합니다. 아마 등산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습니다만, 이 등산하다 보면 힘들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물론 뒷동산에 올라가시는 거 말고요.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산에 이제 도전을 해서 올라가다 보면 숨이 막히고 다리가 아프고, 그래서 이제 그만 올라갔으면 좋겠다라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제가 언제 좀 오래전 이야기인데요. 한국의 어떤 장애인 분이 남극을 탐험하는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장애인이기 때문에 몸이 불편한데요. 같이 그분을 인도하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을 따라서 보통 정상적인 사람도 가기 힘든 그 남극을 이렇게 탐험하는 그 마라톤처럼 도전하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보면서 이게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힘들어서 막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어떻게 보면 정상인 것이죠. 그래서 그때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든가 도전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하고 싶고 도전해서 성공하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끝까지 그것을 완성하고 마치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그때도 뉴스를 보면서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똑같은 원리로 생각할 수 있을 줄 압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정말 구원을 얻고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날 막 기쁘고 감격스럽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날 막 찬양이 절로 나오고 그랬는데, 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뜻하지 않은 장애들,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그런 우리 발목을 붙잡고 또 너무 힘들다고 생각해서 내가 계속 정말 하나님 뜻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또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까? 봉사할 수 있을까? 라는 유혹과 도전을 받을 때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로 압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좀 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신학교를 제가 다닐 때 동료 이 전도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다들 이제 입학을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부분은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회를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뭐 저도 그래서 신학교를 이제 다녔는데요. 근데 제가 솔직히 솔직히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신학교만 탁 나오면 다 잘 될 것 같았어요. 저뿐만 아니라 제 동기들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신학교만 나오면 제가 딱 설교 한번 딱 하면 다 아멘 하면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다 그냥 까무라칠 것 같았어요. 근데 웬걸, 신학교 졸업하고 목회를 해보니까요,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뭐 설교할 때 조는 분도 계시고 벌써 이 눈동자 풀린 분들도 많아요. 그리고 뭐 증거했는데 금방 그 다음에 그 내용과 다른 모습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걸 보면서 야, 이거 보통 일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지금은 분명히 마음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시작할 때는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끝까지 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구나. 그래서 저는 요즘 은퇴한 목사님들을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조 목사님 계신데요. 진짜 존경. 저도 은퇴를 할 수 있을까 지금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면 은퇴는 좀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은퇴한 목사님도 참 부럽습니다. 그만큼 뭔가를 마무리한다는 것은 분명히 어려운 일이고 쉽지 않은 일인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시작해서 끝까지 마치는 게 중요한데 우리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말씀의 결론부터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고 이제 구원을 받아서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이 마치는 거에 대해서 잘 마쳐야 되겠다는 소망들이 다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에게 희소식이 있는데 그 희소식이 뭐냐면 우리 혼자 막 어떻게 뭔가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모든 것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사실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완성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좀 풀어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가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를 잠깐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구원의 문제를 이야기할 때 제가 최근에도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인데요. 아마 제가 여기 목회할 동안 계속 반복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습니다. 우리가 무슨 하나님 앞에 내세울 의가 있거나 그 의라는 것은 어떤 우리 행실이 착하거나 하나님께서 하라는 어떤 명령을 하나님 앞에 보기 좋은 일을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제 얘기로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성경을 좀 인용하겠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 보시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는 주님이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죽은 사람이 스스로 살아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죽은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보실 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살리셨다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 1장 4절에서부터 좀 보시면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중요한 단어들이 있는데요. 창세 전에, 이게 그 전이라는 거예요. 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 그리고 우리를 예정하셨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가 구원받고 싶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 구원받은 것도 아니고, 우리 구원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왔냐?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창세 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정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고 싶고 뭐 그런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완벽한 예는 아닌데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습니다. 혹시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나신 분 계십니까? 태어나실 때 나는 이 부모가 괜찮은 것 같아. 뭐 돈도 많고 마음도 착하고 그래서 이 부모 밑에서 자녀로 태어나야지. 그렇게 태어나신 분은 아마 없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럼 아마 빌 게이츠가 자식이 좀 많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다 그런 사람 없어요. 그냥 태어나 보니까 그 부모님이 있던 거죠. 내 힘으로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예입니다. 예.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된 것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그러니까 good work가 우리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good work를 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시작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 이 착한 일이라는 것은 뭐 선한 일, 그 선한 일이라는 것은 뭐냐? 뭐 방대하게 넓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좁혀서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구원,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역, 그것을 시작하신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응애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으로 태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이 빌립보서 지난번에 살펴봤는데요. 2장 12절 보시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니, 시작 구원이 받았으면, 이제 시작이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구원이 이루어졌으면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죠. 근데 지금 이건 뭐냐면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루어져야 된다, 이루어가야 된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뭡니까? 아니, 구원 받았다고 얘기하면서 또 구원을 이루어야 된다, 아직 완성되지 않아서 이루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모순되고 충돌되는 것처럼 느껴지신다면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건 뭐냐면요, 지난번에 설명한 것처럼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좀 쉽게 짧게 설명드린다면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분이 뭐냐면 이제는 죄인도 아니고 의인이고, 우리의 신분이 어둠의 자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의 빛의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의 시민이 되었습니다. 우리 신분이 바뀐 거죠. 자, 그런데 신분은 바뀌었는데 어떤 문제가 남았냐면 우리의 본성, 우리의 본질은 아직 바뀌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직도 죄의 본성이 자꾸 나를 막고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속에 새로운 생명의 씨앗이 심어져서 이제 우리가 주님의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은혜로 변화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지만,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있는 죄의 부분들이 우리를 괴롭히고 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 믿는 분들이 가끔 그런 얘기해요. 교회 나가는 분들 봤더니 교회 나간다고 하면서 안 믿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는 더해. 더한다는 게 뭐냐면 못되게 군다는 것이죠. 근데 그거는 그럴 수가 있어요. 우리 신분은 바뀌었지만 아직도 우리의 못난 자아, 못난 부분이 있어서 때로는 그게 툭 튀어나와서 안 믿는 분들이 보기에는 우리의 부족한 부분들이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뭐냐면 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이 필요한데 그것이 뭐냐면 변화되어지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부분을 아주 깊고 자세히 얘기하는데요. 저는 좀 단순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은 뭐냐? 좀 단순하게 얘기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예수님처럼 되는 것, 그런 삶을 우리가 날마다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적인 숙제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또 주님을 닮아가다 보면은 뭐 이웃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되고 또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이 복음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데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없는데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완성시킬 때까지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날마다 십자가 앞에 복종하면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이제 완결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구원을 이뤄가서 완성을 해가야 되는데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쉽지 않죠. 쉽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 보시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냈고, 구원을 받긴 받았지만 들여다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난 미워하고 시기하고 험한 말하고 상처 주고 욕심 갖고 그런 부분이 저 속에 우리들 속에 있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자꾸 변화시켜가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 돼야 되는데요. 그래서 치열한 이제 영적인 싸움이 필요하죠. 내적인 피 흘림이 필요하죠. 예. 자, 근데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가 결단을 내리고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 거룩해지는 것에 노력이 필요합니다만, 중요한 게 하나 있냐 뭐냐면, 하나님이 그럼 우리를 그냥 내버려두고 야, 너 해봐 이렇게만 하시냐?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6절로 돌아가세요. 착한 일을 시작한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뭘 확신합니까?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줄을 확신한다. 시작하신 이가 완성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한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시작을 하셨어요. 근데 완성하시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이제 변화되기 위해서 우리 노력도 해야 되죠. 그러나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 노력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어떨 때는 우리의 멱살을 잡고 끌고 가셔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확실한 말씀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야단도 치시죠. 마치 부모가 자녀가 빗나가면 때려서라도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자녀가 못된 마음을 갖고 못된 짓을 하면 그거를 그냥 놔두는 부모는 좋은 부모가 아니죠. 어쨌건 정말 매를 대서라도 훈계를 해서라도 좋은 방향으로 가도록 인도하는 것이 좋은 부모입니다. 하나님 때로는 그러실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답답하고 힘들면 옆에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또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런 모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완성할 때까지 인도하신다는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닮기로 구원을 이루어 가기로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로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주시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완성될 때까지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그 믿음으로 주께 다 맡기고 부족합니다, 인도해 주십시오. 맡기고 의지하고 나갈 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바뀌고, 또 성도님이 주님을 위해서 일할 때 힘드시죠? 그러나 그 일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 사실 오늘 3절부터 봤는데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를 생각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빌립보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일에 열심히 같이 참여하고 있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5절에 그런 얘기를 하죠. 6절에 위로하고 싶은 거예요. 너희들 이렇게 수고하는데 걱정하지 말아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계속 전진 전진 해나라는 위로의 말씀이 6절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예.
창세기 32장에 보시면요, 그 야곱의 이야기가 소개되는데, 우리가 흔히 야곱이 그 형 에서를 만나러 가면서 이제 겁나는 거죠. 왜냐하면 옛날에 에서에게 한 일이 있으니까 고향으로 돌아오면서 에서를 만날 것이 겁이 났습니다. 그래서 앞에 뭐 선물이라든지 그 앞에 식구들을 먼저 보내고 뒤에 남았습니다. 근데 뒤에 남아서 이제 마음이 심란하죠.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예, 형 에서를 만나면 에서가 정말 이 복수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형을 좀 속였 과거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밤에 뒤에 남아 있는데요. 이제 그 다음 날이 밝으면 이제 에서를 만나야 될지 모르는데, 근데 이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32장 24절인데요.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누가 찾아옵니다. 야곱에게. 야곱이 홀로 있는데 야곱에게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씨름이 시작되죠. 씨름이. 물론 이게 직자로 씨름을 한, 문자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문자적으로 그 있었던 현상에 큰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뭐냐면 야곱에게 누가 찾아왔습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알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시는 것으로 소개되는데요. 그러니까 야곱이 이제 위기의 순간에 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찾아오셨다는 사실입니다. 야곱에게. 그러면서 씨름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씨름이 왜 벌어지냐면 어떻게 보면 야곱이 아직 저항을 하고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씨름이 벌어져 다투고 있죠. 그러나 결국은 뭐 이 내용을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은 야곱이 거기서 항복을 하고 그래서 이름도 바뀌죠. 이름도 바뀌고 변화가 되는 그런 모습이 창세기 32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창세기를 할 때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늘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한 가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버리시지 않았다는 겁니다. 야곱은 비록 자기 꾀를 가지고 인생을 살려고 하고 뭐 그랬지만, 그래서 절체절명의 위험한 순간을 맞기도 했지만, 분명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야곱을 버리지 않고 특별히 야곱에게 찾아오셔서 야곱을 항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셨다라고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들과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야곱처럼 꾀를 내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죠, 우리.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고 변화시키고 그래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사람으로 날마다 날마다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저항을 하면 힘들어요. 저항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열심을 갖고 인도하실 텐데 자꾸 저항하고 시비 걸고 그러면 우리만 힘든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표현이 좋은 것 같아요. 항복하시고 하나님 나를 맡아주십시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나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세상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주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계획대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너무 잘 아는 얘기를 해서 식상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표현이 좋기 때문에 저도 인용을 좀 하겠습니다. 힐튼 호텔의 창시자였던 콘라드 힐튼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5달러짜리 평범한 쇠막대기는 5달러밖에 안 되는데요. 말 발굽을 만들면 10달러 50센트, 바늘을 만들어 팔면 3,250달러, 용수철을 만들어 팔면 250만 달러가 된다고 합니다. 똑같은 쇠지만 어떻게 다듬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는 그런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때는 우리의 신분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최고의 작품으로 다듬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듬어 주실 겁니다. 다듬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로, 물론 신분이 바뀌니까 귀하죠. 그러다 신분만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또 우리가 넉넉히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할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 정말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진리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빚어가실 줄 믿습니다. 예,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자꾸 저항하시면 안 돼요. 나는 그냥 세상과 짝하고 싶다고 자꾸 그러시면 그래도 하나님이 지실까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기실까요? 여러분이 이기실까요? 답은 뻔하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실 텐데 맡기고 의지하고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시작하셔서 완성하실 우리 주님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인도하실 텐데 그 인도를 받아서 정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시작하신 주님께서 완성하신다는 우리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참으로 가는 길이 멀게 느껴져도 인생을 믿음으로 순례의 길을 걷는 것이 힘들게 느껴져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힘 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믿기에 감사하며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더욱더 힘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